안녕하세요. 생생정보 종로구에 물어보세요의 장윤입니다. 긴 무더위가 지나고 드디어 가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환절기에 건강관리 걱정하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건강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운동이 가장 중요할 텐데요. 지금 제가 있는 이곳이 바로 올림픽 기념 국민생활관인데요. 과연 이곳에서 어떤 프로그램들이 운영되고 있는지 지금 함께 가볼까요? 네, 지금 올림픽 기념 국민생활관을 찾아왔는데요. 간단한 설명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올림픽 기념 국민생활관에서 운영주임을 맡고 있는 배동인이라고 합니다. 종로구에서 운영하는 종로구 시설관리공단 소속으로 올림픽 기념 국민생활관이라는 곳입니다.
네.
이곳에서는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다양한 스포츠, 문화 프로그램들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문화 프로그램에는 댄스 프로그램, 건강 프로그램, 음악 프로그램, 외국어 프로그램, 기타 등 한 80여 종의 150강좌 정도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스포츠 프로그램으로는 수영, 헬스, 탁구, 농구, 배드민턴, 축구 등 다양하게 스포츠 프로그램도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좀 체육 위주의 이렇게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는 줄 알았는데 문화 프로그램에는 어떤 게 있나요?
네, 문화 프로그램에는 아이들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으로는 동화구연, 바둑, 창의교실 등 기타 한 60여 종 강좌가 운영이 되고 있고요. 성인들을 위한 댄스 종목으로는 벨리댄스, 요가, 라틴 댄스, 다이어트 댄스 등 프로그램이 다양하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상당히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는 것 같은데 종로 구민들만 이 프로그램을 이용할 수 있는 건가요?
아닙니다. 여기는 뭐 종로 구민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과 외부에서 거주하시는 분들도 누구나 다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듣기로는 이곳의 헬스나 어떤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또 다른 곳의 시설도 같이 이용할 수 있다고 들었어요.
네. 저희 관리공단에서 운영하는 센터가 크게 세 가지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사직동에 사직문화체육센터가 있고요. 창신동에 종로구민회관이라는 곳이 있고, 바로 이곳인 혜화동의 올림픽 기념국민생활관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이 종로 지역 주민이라면 이 세 곳 중에 한 군데만 등록을 하시게 되면 이 세 군데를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이곳에서 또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여러 가지 혜택이 있다고 들었어요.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헬스 회원들께서는 이곳에 등록을 하시게 되면 매일 하루에 30분씩 스트레칭 수업과 30분 동안 기구 강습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회원님들을 위해서 개인 트레이너를 담당제를 정했습니다. 그래서 회원님이 오시게 되면 3개월 동안 개인 담당 선생님이 특별 관리를 해드리고 있고요. 마찬가지 오시면 저희 과학적인 측정기계인 체성분 분석기를 통해서 회원님의 건강을 체크한 후에 음식과 영양상담, 운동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운영 시간이 이제 뭐 쉬는 날도 있고 그럴 것 같은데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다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단 이제 국가 공휴일만 쉬게 되고요. 시간은 새벽 6시부터 저녁 11시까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뭐 다이어트를 위한 특별한 프로그램 같은 것도 있나요?
이제 10일간의 기적이라고 해서 단 열흘 동안 운동을 해서 빠른 시간 내에 소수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매달 선착순으로 해서 모집을 해서 고객들을 모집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 반응이 굉장히 좋아서 빨리 서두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헬스장에 다녀본 입장으로 어떤 시간에 가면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또 헬스 기구를 이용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더라고요. 좀 그 시간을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느 시간대에 사람이 가장 많이 오나요?
네, 보통 주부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시는 오전 시간대가 사람이 좀 많이 몰리시고요.
네.
그 다음에 직장인들이 주로 이용하시는 저녁 퇴근 시간 7시 이후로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되는데, 가장 좀 한가한 시간은 보통 12시부터 한 5시 정도에 오시게 되면 조금 더 편안하게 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게 헬스장이나 수영장이 인근 지역에서 가장 큰 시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원이 많은 인원이 운동을 동시에 하더라도 충분히 편안하게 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곳 시설은 몇 살부터 이용할 수 있나요?
유아 예체능단이라는 교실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예체능단에서는 교육과 스포츠를 동시에 아이들이 배울 수가 있고요. 아이들을 신체 발달을 위해서 수영, 체조, 줄넘기 등 특별하게 스포츠 종목을 가미했습니다. 대상은 5세, 6세, 7세 이렇게 3개 반이 지금 현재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종로 구민들이나 다른 분들이 많이 이용하신다고 하셨는데 가장 인기 있는 프로그램도 궁금해요. 어떤 프로그램이 가장 인기 있나요?
네, 아무래도 가장 인기 있는 프로그램은 우리 주부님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수영 프로그램과 헬스 프로그램, 그리고 요즘 관심사인 다이어트 문제로 인해서 건강 프로그램이 가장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네, 오늘 자세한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내일 집회합니다.
왼쪽.